자, 저는 여기 칙필레 여기에 지금 배가 고파서 치킨버거 사 먹으러 왔습니다. 어제 먹으려고 그랬는데 어제 못 먹고 오늘 먹으러 왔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차를 주차해 놓고. Thank you. 난 spicy 치킨.
Oh, I'm so sorry. Can I change the spicy deluxe, please?
그래, spicy.
Yeah, sorry.
So the regular deluxe to the spicy deluxe?
So, yeah, two spicy deluxe meal.
Okay.
나는 그냥 치킨 버거만. Spicy 치킨.
So two medium.
I'm sorry. So one entree, one meal.
Okay, so one fry only, right?
Yeah.
Anything else?
That's all.
Any sauce?
Yeah.
Sauce is everything, please.
Yeah. And then can I have a cup for water?
Water? Okay. Anything else?
Yeah.
That's all. Thank you so much. Yeah.
All right, so two spicy deluxe, one medium fry, right?
Mm-hmm.
21.32.
야, 오랜만에 시키니까 뭐가 뭔지 모르겠네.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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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치킨, 치킨, 치킨. 그리고 감튀도 이쁘게 생긴 감튀. 자, 감튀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 치킨을 띈 다음에 머리가 젖어 있는 상태지만 먹어야지. 아, 확실히 spicy가 낫다.
근데 별로 spicy하게 느껴지지 않지 않아? 그래도 일반 regular보다는 훨씬 어.
홀라. <laughs> 맛있네. 되게 두껍다 이거. 맛있다. 그러니까 드라이브 스루 말고 바로 먹어야 된다니까 이렇게. <clears throat> 걸.
아, 맛있네요. 진짜 맛있어 보인다. 나도 한 번만 들어주겠어? 아, 제 파트너 같이 나왔습니다. 제대로. 자, 보이시나요? Let me go. Thank you. 아무튼 먹어야 되니까 bye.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실버 레이크. 되게 유명한 곳이죠. 백인, 힙한 백인들이 많이 사는. 집에서 뛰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런 트럭도 있고, 여기는 유명한 인텔리젠시아라는 커피숍이고, 그리고 또 제가 자주 가는 커피숍이 있습니다. 그 커피숍을 향해서 뛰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차만 타고 왔지 뛰어서 온 건 또 처음이네. 집에서 new action 했습니다. 한번 가보자 하고. 이런 상점들도 주변에 많이 있고요. 여기는 차를 대는데 주차하는 것 때문에 좀 힘들어요. 그리고 여기 라콜롬베, 라콜롬베가 제가 좋아하는 커피숍이고 뭐 이런 느낌입니다. 라콜롬베. 좀만 더 뛰고, 거리가 여기도 주말에 오늘 일요일인데 사람 구경하기 되게 좋습니다. 라콜롬베. 여기 LA는 다들 차를 타고 다니기 때문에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는 곳이 몇 군데 없어요. 여기 실버 레이크도 되게 이제 걸어 다닐 수 있고, 이렇게 쇼핑도 할 수 있고, 여기 음식도 먹을 수 있고, 또 flea market이라고 여기는 또 야외 음식점이네요. 새로 생겼나 보네요. <coughs>
Hi, how are you?
이렇게 브런치라 그러죠. 점심 겸 lunch를 먹으러 나온 사람이 있고, 여기 또 타코집, 유명한 타코집이 있는데 그래도 타코 맛있습니다. 이렇게 왜냐면 이게 워낙 비싸니까 한 10불, 12, 3불 내외에서 먹을 수 있는 이런 타코집이 또 이렇게 괜찮습니다. 메뉴는 뭐 이런 거. 좋죠. 걸어서 LA 실버 레이크 여행. 저도 멈춰서서 커피를 마시고 싶지만 참고 계속 뛰고 있습니다. 저 건너편에 보면, 저기 보면은 이제 또 일요일은 뭐죠? 럭비 뭐라 그러죠? 풋볼. 그쵸, 풋볼. 풋볼 시즌이기 때문에 다들 자기가 좋아하는 팀을 응원하기 위해서 팀 티셔츠, 저지라 그러죠. 저지를 입고 저렇게 맥주를 마시면서 이렇게 한가한 일요일을 보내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한가한 일요일이지만 <laughs> 한가하게 이 시간을 즐기면서 또 기왕 이렇게 된 거 또 처음으로 뛰어서 여기까지 와보니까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한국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곳을 좀 share하고 싶다, 나누고 싶다, 보여주고 싶다, 뭐 이런 마음이 들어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flea market이 다 끝났나 보네요. 보통 이렇게 예전에 제가 헐리우드의 flea market, 뭐 한국말로 하면 굳이 벼룩시장 뭐 그런 건데, 여기도 그런 마켓 중에 하나고 옷을 팔고, 그리고 저 건너편에 지금 저기도 되게 유명한 칵테일 바입니다. <laughs> 바 바카리라고 되게 유명한 바인데, 뭐 안쪽에 들어가면 으리으리합니다. 예전에 생일 파티, 생일 기념으로 저녁에 이제 디너를 먹었던 곳인데, 아무튼 안쪽은 다음번에 소개시켜드리고, 이 실버 레이크가 참, 참 좋아요. 예, 되게 hip하기도 하면서 또 사람들이 관광객들보다는 또 local들, 현지에 사는 사람들이 더 많고, 그게 이 실버 레이크입니다. 자, 이제 길을 건너서 아까 또 여기 유명한 브런치 가게가 있네요.
여기 잠깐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이런 브런치 가게 사람들이 줄을 많이 서 있죠. Middle East Tacos 뭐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브런치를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줄 서 있죠. 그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줄 서서 일요일 날 브런치를 먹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뭐 일요일 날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밥하기 싫잖아요. 자, 여기는 로스필리스 그 flea market을 하고 있는 광장입니다. 오늘 flea market이 제가 지금 좀 늦게 와서 아침에 문을 열었다가 거의 다 닫은 것 같네요. 그래서 커피숍이랑 밥 먹는 데가 있고 여기 또 유명한 버거집이 하나 있는데, 자, 이런 커피를 마시는 한가롭게 일요일날 동네 사람들을 볼 수 있고요. 한가롭게 뛰고 있는 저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또 옷 파는 사람들이 많이 나왔네요. 이렇게 옷을 팝니다. 이렇게 벼룩시장처럼 이런 옷도 있고, 그리고 여기 윈도우 버거라고 제가 뭐 좋아하는, 미국에 좋아하는 버거집이 몇 개 안 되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되게 맛있어요. 무진장 맛있어요. 윈도우 버거. 사람들이 여기서 버거를 하나 먹는데 저도 즉흥적으로 버거를 먹어볼까요? 기껏 이렇게 뛰었는데 버거를 먹어야 되나 고민이 되고, 아무튼 이런 커피숍도 있네요, 바로 옆에. 어찌됐건 저는 계속해서 뛰고 있습니다. 오르막길입니다. Victory. 찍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제가 제 그림자를 찍고 있습니다. 1인 카메라 walking. 여기는 유명한 영화관입니다.
여기는 비스타라는 아주 유명한 인디 영화관인데 지금 이런 요걸 하고 있네요. 브루탈리스트라는 되게 유명한 영화인데 여기 유명한 배우들의 이런 손도장도 있네요. 내 손도장도 여기 Victory. 자, 여기는 예전 영화지만 이렇게 그 뭐죠? 그 필름으로, 지금 다 디지털로 바뀌었잖아요. 필름으로 보여주는 그런 영화관을 또 다시 돈을 내고 티켓을 재관람이라 그러죠. 그런 것들이 유행입니다. 저기 베버리 힐즈 가면은 쿠엔틴 티란티노 감독이 소유하고 있는 극장은 영화를 계속 보여주는데 필름으로만 촬영된 영화를 보여줍니다. 근데 그 의외로 매니아들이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사람들이 줄도 서고 티켓도 못 구하고, 저도 몇 번 보러 갔는데 정말 영화를 사랑하는 할리우드, LA, 로스앤젤레스 사람들입니다. 그럼 계속해서 제 그림자와 함께 뛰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 그림자야, 화이팅! Victory! 꺾꽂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낡은 꽃병의 꽃을 좀 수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Paradise Tree.
Leave a legacy, you'll be looking small when you're standing right next to me. I'm five.